까지는 아무것도 없어요. 뭐가 아무것도 없냐? 제가 지금 이 여기 아무것도 없는 빈 상자, 또 이 아무것도 없는 빈 상자가 있죠. 아주 신기한 놀라운 상자네요. 이거는 약국 가면 할머니한테 살짝 빌렸죠. 자, 제가 이 아무것도 없는 상자에서 빼빼로를 나오게 할 건데요. 과연 빼빼로 나오게 할 수 있을지 저 진짜 궁금합니다. 이 상자에서 제가 어떻게 빼빼로를 가져올까요? 이 상자에서 음, 진짜 궁금하네요. 제가 지금 바로 다운 해볼게요. 자, 상자에서 뚜껑을 잡고 자, 마술을 부려보도록 할게요. 자, 요리요리 수리수리 나니 빼빼로와 사탕 한 개 한 개씩 나와라. 수리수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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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! 아무 이상 없는 통입니다. 아무 이상 없는 통이고요. 아래도 어? 이게 나와. 이렇게 신기합니다. 아무것도 없었는데 이게 나와. 여러분, 저 진짜 신기해요. 여러분, 진짜 신기한 마술이에요. 제가 이번에는 도구를 좀 바꿔올게요. 이 도구 말고 다른 도구로. 그러면 <clears throat> 요리요리 요리요리 출발 해볼까요? 출발! 짠! 여러분, 제가 이번에 도구를 바꿨습니다. 짜잔! 잠시만요. 자, 여러분, 이렇게 있는 아무 빈 상자에 여러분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아무것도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. 자, 이 안에도 아무것도 없어요. 이건 그냥 테이프고요. 제 연필통으로 사용하려고 했어요. 자, 자, 이렇게 있긴 있는데요. 이제 여기서 뭐가 나타날 정말로 유용한 아이디어. 진짜로 전 진짜 궁금합니다. 여기에서 과연 전 진짜 피카츄가 나올지 뭐가 나올지 궁금한데 혹시 우유가 나타나진 않을까요? 그게 정말 궁금합니다. 저는. 아, 저는 근데 여러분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. 아, 우유백이 나오면 진짜 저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거고요. 안 나오면 저의 소원은 이루어지지 않는 거입니다. 제발 이루어졌으면 전 참말로 좋겠네요. 저는 이루어지는 게 가장 세상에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, 그럼 이제 닫아볼게요. 자, 자, 잠그지 않겠습니다. 자, 에브르케테베, 에브르케테베, 이야! 정말?
거기에 살짝 무효했어. 그래, 그래.
포켓몬 카드 하나 나왔어. 이렇게 생긴 하나 나왔어. 파, 페라스인가 파라스. 그게 나왔고요. 이게 나왔습니다. 완전 신기.